20년 고3 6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모의고사 직해 들어갈게요. 자, 18번 관계자분께 저의 이름은 다니엘입니다. 제가 여러 해 전에 당신의 청소년 스포츠 프로그램에 합류한 이후로 저는 수영하는 것을 정말로 즐겨왔습니다. 당신의 프로그램 덕분에 저는 수영을 잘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한 걸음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저는 사람들을 돕는 것을 좋아하며 나중에 그 구조원으로서 일을 하기를 희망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올 여름에 그 구조원 훈련 과정에 등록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너무나 인기가 있어서 그런 등록이 거의 열리자마자 마감되어 버렸습니다. 저는 등록할 수 없었고 정말로 실망을 받았습니다. 좌절했습니다. 저는 나의 친구들 중에 일부가 또한 마찬가지로 등록할 수 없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정중하게 당신에게 추가적인 과정을 좀 열어달라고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당신의 고려에 대해서 감사히 여깁니다. 자, 19번 볼게요. 자, 샤론은 그녀의 친구로부터 다가오는 탱고 콘서트에 대한 티켓을 받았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그녀는 콘서트에 대한 리뷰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 리뷰하는 사람은 그 콘서트가 아주 끔찍한 공연이라고 말하면서 상당히 혹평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독한이라는 뜻이죠. That 그것은 샤론의 마음 가운데 과연 그 콘서트가 갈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뭐 하는지 것인지에 대한 의문을 일으켰습니다. Raised 일으키다. 하지만 결국에 그녀는 아주 망설이면서 그 콘서트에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홀은 즉 오래된 그런 마을에 위치되어진 홀은 아주 오래되었고 그 다음에 황폐했습니다. 그만큼 낡았다는 얘기죠. 둘러 보면서 샤론은 다시 한번 어떤 종류의 어떤 쇼를 그녀가 기대나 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궁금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탱고 공연이 시작되자마자 모든 것은 바뀌었습니다. 피아노, 기타, 플루트, 바이올린은 조화를 이루며 마법처럼 흘러나왔습니다. 청중은 Oh my goodness, 즉 오, 얼마나 이럴 수가, 굉장해, 이런 표현이죠. 그러면서 환호성을 질렀고 정말 what fantastic, what 혁명이죠. 그래서 이렇게 환상적인 음악이 있을 수 있다니라고 샤론은 외쳤습니다. 리듬과 템포는 너무 활기가 있었고 선풍적인, 즉 선풍적이어서 so that 구문이죠. 자, 그 리듬과 템포, 즉 그것들은 그녀의 몸과 영혼을 흔들었습니다. 콘서트는 그녀가 기대한, 즉 그녀가 기대한 것, 그녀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자, 20번. 때때로 개인들은 단지 그들을 괴롭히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드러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말하지 않는다는 것에 내용상 주의해 줘야겠죠. 자, 그리고 대신에 자신의 어떤 짜증을 표현하는 좀 더 간접적인 수단을 선택합니다. 한 동료가 거들먹거리고 또한 그 기저에 깔려있는, 그죠? 기저에 깔려있는 속에 품은 그런 적개심을 나타내는 방식으로 여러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할 것입니다. 이것이 즉 간접적인 표현 수단이겠죠. 자, numerous, 수많은 다른 경우에 있어서 파트너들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진심으로 다루지 않고 muff, 울적해하고 인상을 찌푸릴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간접적인 표현 수단이겠지.
자, 동료들은 마찬가지로 단지 어떤 주제가 등장할 때 화제를 아주 신속하게 바꾸거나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모호한 자세를 취함으로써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언급한 것을 막아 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간접적인 그러한 표현 수단을 계속 열거하고 있죠. 자, 그러한 어떤 짜증을 표현하는 간접적인 방식은 그 행동의 어떤 대상이 되는 개인에게 정확하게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생각을 제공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유용한 것이 아닙니다. 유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동료가 짜증을 받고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directness, 즉 직접적인 표현이죠. 직접적인 표현이 없는 것은, 자, 직접적인 표현이 없는 것은 그 문제를 그들이 해결하기 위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와 관련하여 어떠한 조언도 없는 상태로 그들을 두게 됩니다. 그만큼 방치한다, 뭐 이런 얘기죠. 21번 진행할게요. 자, 오늘날 거의 핵심인 것처럼 보이는 많은 보조 사업들은 그 여정의 가장자리로서 한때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소매업자들은 종종 조립이나 설치 서비스와 같은 동반되어지는 어떤 지원과 함께 판매를 촉진합니다. 북돋습니다. 그 야외, 조립되지 않은 야외 그릴을 그 부품으로 된 박스로 팔고 그 고객의 임무를 완수되지 못한 상태로 두는 가정용품 소매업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 소매업자가 또한 조립과 배달을 판매할 때 그 판매하는 그것은 앞문장이겠죠. 그것은 뒤뜰에서 요리하는 고객의 진정한 어떤 임무에 대한 여정에 있어서 또 다른 한 걸음을 더 나아가도록 한 걸음을 밟게 해줍니다.
또 다른 예는 소프트웨어 판매에 더해서, 소프트웨어가 진짜 본 어떤 거래가 되겠죠. 판매에 대해서 층층이 쌓여 있는 기업 대 기업 간 서비스 계약이 또 다른 예입니다. 자, 유지, 설치, 그 다음에 교육, 그 다음에 배달, 그 뭐니, 손수하는 것에서 나를 위해 대신하는 것, 즉 대신하는 것으로 바꾸는 거의 모든 어떤 것이든 간에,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이 주어죠. 것이든 핵심적인 제품이 고객의 여정에 교차하는 가장자리를 탐험하는 것에서 원래 비롯되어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 22번 볼게요. 자, 스포츠에 대한 공식적인 정의는 중요한 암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런 스포츠에 대한 정의가 규칙, 경쟁, 높은 경기력을 강조할 때 많은 사람들은 그런 참여에서 제외되어지거나 그리고 이류로서 정의되어지는 그런 신체적인 다른 활동을 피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12살짜리 아이가 그 최상위 그 클럽 축구 팀으로부터 잘리게 될 때 그녀는 진짜 그 여기 each라는 것은 그 현지 리그야, 지역 리그, 지역 리그를 실제 스포츠, 진정한 스포츠보다는 오히려 오락용 활동으로서 여기기 때문에 그 지역 리그의 경기를 하기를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여기서부터 소수의 사람들이 많은 large number of fans, 많은 팬들을 위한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으로 경기를 하는 것과 동시에, 한 번 더, 소수의 사람들이 많은 팬들을 위해 높은 수준의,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에서 경기를 치르는 것과 동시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체적으로 활동하지 않는 상황, 그리고 이 상황을 또 다시 설명한 거죠. 않는 상황. 즉, 하이픈이 즉이죠. 즉, 건강에 안 좋은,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공동체나 사회에 있어서 그런 건강 관리 비용, 이런 것들을 증가시키는 어떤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할게요. 네. 지금까지 한 게 아까우니까 다시 할게요. 네. 자, 이것은 한 번 더 할게요. 이것은 소수의 사람들이 많은 수의 팬들을 위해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으로 경기를 하는 것과 동시에 at the same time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체적으로 활동하지 않게 되는, 실질적으로 활동하지 않게 되는, 활동하지 않은, 않게 되는 그러한 상황, 동격, 즉 어떤 상황? 사회나 공동체 내에서 건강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건강관리 비용을 증가시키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스포츠가 어떤 즐거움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신체적인 다양한 범주의 신체적인 그런 활동을 포함하도록 정의되어지고, 자, 그 다음에 또 PP가 오는 거죠. 사회적인 어떤 사회적인 삶의 지역적인 표현으로 통합되어질 때 신체적인 활동의 비율이죠. 활동의 비율은 높고 전반적인 높아지고 전반적인 건강의 이득들은 가능성이 있게 됩니다.